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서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의 비유 17번째 시간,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에 대한 비유를 보도록 합니다. 이 역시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까지 이제 기록된 말씀인데요. 여러분 무화과 드셔보셨죠? 예. 무화과. 옛날에 무화과 먹기가 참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남쪽에 가면 무화과들이 꽤 많이 팔더라고요, 시장에서도. 그래서 이런 무화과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건 비유입니다. 비유고, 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다가 무화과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를 심을 때는 어떤 의도로 심었겠습니까? 무화과 열매를 바라고 심었겠죠. 농사꾼이 씨앗을 뿌릴 때 소득을 바라고 하듯이 이 사람도 이제 무화과를 심었는데 열매를 생각하고 이제 심었겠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제 포도원 지기 주인이 와서 이렇게 보니까 무화과 열매를 구하려고, 무화과 열매를 따먹으려고, 소득을 얻으려고 보니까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가 없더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주인이 와가지고 종에게, 야, 이거 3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길렀는데 무화과 열매가 없으니까 이거 찍어버리라. 땅만 차지하지 않느냐. 차라리 이거 찍어버리고 다른 걸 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종이 말하죠. 주인님, 네, 몇 년만 좀 참으시죠. 이거 금년에도 좀 그대로 두시고 내가 여기다 이 무화과 나무에다가 열심히 정성을 기울일 테니까 내가 물도 더 많이 주고 거름도 더 많이 주고 관리를 더 잘해 볼 테니까 올해만 좀 참아 주십시오라고 주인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제 거름도 주고 정성을 더 기르겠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렇게 정성을 기울여서 3년 동안 기다려서 열매가 없었지만 정성을 기울여서 열매가 맺히면 좋지 않습니까? 나무를 그냥 없애버리는 것보다. 그러나 만약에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그러면 그때 가서 찍어버리자고 이렇게 종이 주인에게 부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그렇죠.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열매가 없으면 안 된다는 그런 뜻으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열매를 열심히 맺어야겠죠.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정성을 기울인 게 뭡니까? 자신의 피로 생명을 주셨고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고 또 많은 축복도 주셨죠. 저와 여러분에게 다 건강의 축복, 물질의 축복, 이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또 은사도 주시고, 그런데 우리가 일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 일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찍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무서운 말씀이죠. 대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다른 사람을 세우십니다. 다른 사람을. 결국 누구만 손해예요? 나만 손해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나 없으면 안 될 거야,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이죠. 우리가 보통 회사를 다닐 때에도 복수하는 마음에서 나 없어봐라, 네가 잘 되는가 보자, 이런 마음을 많이 갖잖아요. 그런데 교회도 가끔 그런 생각을 가지신 경우가 있어요. 다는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내가 없어봐라, 내가 일 안 하면 되는가 보자, 이런 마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회사 다니는 거하고 교회는 틀리잖아요. 교회는 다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잖아요. 누구 뭐 사람 보라고, 어떤 목회자 보라고, 누구 집사님 보라고 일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일하는 거고, 그 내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봐라, 잘 되는가 보자 그러면서 일하지 않는다는 곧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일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세우셔요. 제가 교회를 지금 쭉 샘솟는 교회를 섬겨오면서 내가 늘 느끼는 거거든요. 그 사람 없으면 안 될 것 같았는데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세우시더라고요. 그때그때마다 또 넘어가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을 세우시고, 또 다른 일꾼도 세우시고, 또 다른 데서 하나님 채우시고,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벌써 16년이 됐잖아요. 16년 동안 무너질 뻔한 위기도 많았지만 그때그때마다 또 하나님 세워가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일 안 하면 나만 손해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자고요. 누구를 위해서도 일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분은 항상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열매를 많이 맺도록 노력해야겠죠. 일하지 않으면 일하지 않는 사람만 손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바로 우리 자신이에요. 기다렸는데도 아무것도 일하지 않는다면, 주님 축복 주셨는데도 아무것도 일하지 않는다면, 어쨌든 간에 뭐 몸으로 일하시든 시간으로 일하시든 일하지 않는다면 찍어버리리라 말씀하지요. 그러나 주님이 한 번 더 기회를 주셨다면 우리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충성되이 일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안에 거해야 돼요. 내 안에 거하라, 붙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5장에도 포도나무 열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내 가지가 붙어 있어야 되듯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붙어 있을 때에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더 말씀을 드린다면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여러분 부탁입니다. 목회자로서 늘 제가 보아오면서 여러분도 신앙의 경력이 있겠지만 늘 말씀 가까이 하고 늘 말씀 묵상하고 또 교회 와서 말씀 듣고 또 이렇게 말씀을 가르침을 받고 또 내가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면요, 분명한 어떤 열매가 있어요. 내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이 내 갈 길을 인도하셔요. 그래서 말씀 가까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도하는 생활을 놓치지 말고 하루에 꼭 한 번이라도 두 번이라도 늘 와서 교회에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내 자신을 회개하고 돌아보고 내가 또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일해야 될까 생각도 해보고, 이 기도하는 삶이요, 풍성한 열매를 맺게 만들어요. 그리고 늘 교회를 가까이 하십시오. 교회를 가까이 하는 것이 곧 복이에요. 제 어렸을 때 신앙도 보니까요, 다른 거 없어요. 늘 교회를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때 말씀을 알면 뭐 얼마나 알았고 기도했으면 얼마나 했겠습니까? 늘 교회를 가까이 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보고 듣는 것이 있고 하나라도 더 듣거든요. 하나라도 더 알게 되고. 그래서 교회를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교회에 대한 저도 어렸을 때 추억이 있어요. 그 추억 때문에 어쩌면 제 신앙이 더 유지됐는지도 몰라요. 그 좋았던 그 추억들. 그때는 힘들었는데 그게 다 지나고 나니까 추억이더라고요. 그리고 성령님을 늘 의지하면서 성령이여 내게 충만한 마음을 달라고 부탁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화과 나무처럼, 무화과 나무 그 자체니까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많은 축복을 주셨으니까, 많은 은혜를 주셨으니까 시간으로든 뭐 물질로도 됐든 뭐 은사로 됐든 어떤 방법이 됐든 그걸 가지고 하나님 일 많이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계속되려면 어쩔 수 없어요. 말씀 가까이 하고 기도하고 교회를 가까이 하고 성령님을 늘 함께하기를 늘 의지하고 부탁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오래 가질 못해요. 한 해는 열심히 맺었다가 그 다음에는 아예 열매가 없는 그런 상태가 돼버린다는 거죠. 아무튼 우리가 열매 맺읍시다. 우리가 일하는 게 하나님 위해서 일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니까 언제든지 열심히 하고 할 수만 있으면 또 열심히 하고 주님 나라 가기 전까지 많은 열매를 맺어서 바구니 가득 주님을 위한 맺은 열매를 가지고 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